서원 3.5마력 콤프레샤 40탱크 구매 문의 010-7506-5272. 신바람 농기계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서원 3.5마력 콤프레샤 40탱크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충북 충주시. 판매자 수리남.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서원 3.5마력 40리터 탱크 콤프레샤입니다. 작지만 일반 콤프레샤 대비 모터 회전이 빨라 탱크는 작지만 에어 충전이 빨라 효율성이 높은 콤프입니다. 로타리발 볼트 체결 가능합니다. 압력 8바 세팅해 두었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 가격 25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7506-5272. 서원 3.5마력 콤프레샤 40탱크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 신바람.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